네, 동양철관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돈이 되는 정보만 말해드리는 강수정이에요. 자, 여러분들 이 동양철관 앞으로의 주가 방향 어떻게 흘러갈지 다들 궁금하셔서 클릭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이 기회니까 여러분들 조금 집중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에서 제가 깔끔하게 동양철관 주가 방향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시청 전에 아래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이 동양철관은 미국의 알래스카 lng 이제 관련해서 한국 참여 희망 소식이 들려오면서 철강 중소형주들 다 같이 움직였죠. 이제 강관업체 테마 상승 속에서 대장주로 움직인 그런 종목입니다. 네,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지금 유월달 마지막 거래일에도 주도주 역할을 했고 칠월 첫째 날인 오늘에도 이렇게 의미 있는 움직임이 좀 나와준 종목인데요. 이제 기업에 대한 부분과 상승 이유에 대한 설명들은 영상 뒤쪽에서 말씀드리고요. 먼저 차트부터 좀 볼게요. 현재 이 동양철관 앞으로 긍정적으로 저는 주가 방향 흘러갈 걸로 보고 있는데요. 제 기법 이론들로 상승 근거를 풀이를 해본 결과 이제 먼저 차트부터 한번 보시면 빨간색 지금 보시면요. 자, 지금 보시면요. 이 빨간 색깔 선을 제가 이제 그어놨는데 이 빨간색 위에 선이 지금 어제의 종가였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 빨간색 아래 선이 지금 지지와 저항선이라고 좀 보시면 되는데 이 선을 잘 보시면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 이천이십사 년도까지 한번 봐볼게요. 아까 그 아래 있는 선입니다. 이 선을 자세히 보시면 지금 이십사 년도 오월 달에 상한가 후 갭으로 강하게 돌파된 뒤에 다시 갭으로 강하게 이탈하는 모습이 보이시죠? 이제 이 가격을 이제 저항으로 좀 주가가 하락 전환됐었던 부분이 있었는데 이후에 이천이십오 년도 올해 삼월 달 이때 주가 상승이 다시 되면서 저항을 받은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제 그리고 이번에 사월 달, 사월 달 이때가 아마 사월 구일이었을 겁니다. 대량 거래를 동반해서 강하게 돌파를 해줬죠. 이제 지금까지 이 천삼백 원 라인, 이게 강한 지지 라인으로 자리한 모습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하실 수가 있겠어요. 자, 그래서 차트를 통해서 한 가지 힌트를 더 보자면 지금 유월 달에 이제 마지막 거래일에 이 상한가 가격에 주목하시면 좋습니다. 이유가요, 이 자리가 바로 저항 가격이었기 때문이에요. 이제 과거에 사월 달에도 여러 차례 지지가 나왔었던 그런 가격이었습니다. 지지와 저항의 돌파는요, 개인이 만들어내기 상당히 힘들고요. 누군가, 그러니까 세력이 주가를 좀 컨트롤하는 이제 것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그 가격대가 굉장히 더 의미가 있는 거겠죠.
이제 다시 말하면 내일 상한가 가격 이탈하는지 지켜주는지 이 부분 역시도 이 동양철관의 지지와 저항 가격에 비밀이 숨어 있다. 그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요. 네, 보시면은 큰 틀에서 주가하고 프로그램이 같이 움직인 것으로 보여요. 그리고 금액적으로 이제 한 삼십육억 원 정도의 프로그램이 지금 오버나이트을 했습니다. 이제 매번 그런 것은 아니지만 과거의 동양철관 프로그램의 움직임을 살펴보면 지금 대량 매수가 들어온 다음 날은 대부분 대량 매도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또 이 주가의 움직임 역시 좋지 못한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점을 좀 생각을 해봤을 때 지금 이 동양철관 어떻게 전략을 좀 짜서 이제 여러분들 잡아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 이제 캐치를 하셔야 되는데, 혼자서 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네, 종목의 특성을 여러분들 살펴보셔야 돼요. 어, 지금 동양철관 일봉 차트를 보시면 상한가 다음날 갭이 좀 잘 뜨는 편인데 위아래 꼬리가 좀 많이 달리는 특성도 있어요. 오늘도 역시나 윗꼬리가 좀 길게 달렸죠. 그래서 이제 주가가 상승하거나 하락한다 하더라도 꼬리가 만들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것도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다음날 또 상한가 다음날 갭이 또 자주 뜨기 때문에 어, 여기에서 또 투자자들이 매도 물량이 또 쏟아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도 체크를 좀 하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 동양철관 같은 경우에는 매도 압력을 세력들이 잘 컨트롤하고 있는 덕분에 강력하게 이 흐름을 유지하고 있는 건데, 지금 이 세력성 패턴이 들어와 있는 종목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단계인 이 세력성 패턴을 잡고 난 후로는 이 종목 쭉쭉쭉 상승해서요. 지금 천육백 원인 가격인데요. 저는 이천오백 원 목표가 잡아볼 수 있겠다라고 보고 있고요. 드디어 이 종목이 개미털기 다 끝났습니다. 그래서 안심하셔도 되고요. 저는 빠르면 이번 주 안으로 다시금 대폭등 찐 상승이 나와줄 거라고 보고 있고요. 세력이 이슈 터트리고 나면 이 앞서 말씀드렸던 이천오백 원 이 이상도 뚫고 갈 만한 종목입니다. 세력 이슈를 가진 종목이기 때문에 이게 뭔지 궁금하실 텐데요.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잠시 뒤에 설명 좀 드릴게요. 자, 오늘 여러분들이요, 수익이 잘리신 분들도 꽤 계실 거고요. 자, 이때야말로 여러분들 무기력하게 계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일시적으로 수익이 잘렸다 하더라도 이거를 충분히 상쇄하고도 남을 만한 종목으로 여러분들 수익을 내셔야 돼요. 제가 이제 수익 내는 종목만 선정을 하기 때문에 감이 좋은 사람이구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런데요, 저는요, 저를 꾸준히 지켜봐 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은 모든 걸 계산하에 이 수식 지표 하에 매매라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고 이어서 이 세력 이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여러분들이 더 잘 이해하실 것 같아서 그렇게 이어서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레드주식TV 채널 구독자가 돼야 하시는 이유인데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번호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저 강수정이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타점을 보내드릴 거예요. 자, 얼마 전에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드렸던 한국 피아이엠과 비츠로시스입니다. 자, 먼저 한국 피아이엠을 먼저 볼게요. 제 세력 화살표가 뜬 이 두 날, 그리고 지금 세력선이 치솟은 이 분홍 색깔 세력선이 보이시죠? 저의 수식을 걸어둔 세력선이 치솟은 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수익을 다들 내셨죠. 제가 한국 피아이엠 여러분 오늘 화살표 뜨고 세력 움직임이 심상치 않다, 매수 신호 드리겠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매도 신호는 이따가 다시 드릴게요 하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매도를 또 알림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리고 비츠로시스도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 비츠로시스 같은 경우에 계속 하락 중이던 종목이었지만 십육 일에 제가 이 세력선이, 저의 세력선이 역시나 이렇게 치솟은 이 날 여러분들에게 어, 지금 세력선과 화살표가 두 개나 뜬 이 상황에서 아, 이건 상한가다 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 문자를 남겨드렸습니다. 비츠로시스 매수 신호 드리겠습니다. 화살표 뜨고 세력 매집이 엄청나네요. 그리고 상한가 같다. 이렇게 여러분들 잘 파셔라 라고 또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알림 신호를 드렸죠. 구독자 인증을 해주심으로써 얻어가실 수 있는 혜택입니다. 손해보실 거 없으시니까 모두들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저 같은 경우는 당일 상한가 가는 종목으로 최대 이십오 퍼센트까지 여러분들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이 수익을 목표로 매매를 하고 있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도 이렇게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전 저만의 신호인 이 세력선으로 매매를 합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분홍 색깔 선이 제가 이제 수식을 걸어둔 세력선인데요. 제가 이 세력선을 보고 세력이 어디에서 힘을 실었는지 알 수 있게끔 이 수식을 걸어둔 지표입니다. 자, 매수와 매도, 이 세력이요, 어떤 가격대에서 힘을 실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기준이 되기도 해요. 지금 보시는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역시나 수식을 걸어둔 제 화살표인데요. 세력 화살표입니다. 화살표가 발생하면 세력이 슬슬슬 매집하겠다라는 거예요. 움직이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한 개 뜨느냐 두 개 뜨느냐에 따라서 또 다릅니다. 그래서 화살표와 세력선을 보시면 상당 물량 많이 매집이 되고 있다라는 게 보여졌고요. 이 자리의 의미가 단순한 결과가 아니라 전략적 매집으로 읽혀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이날 알림 신호를 드렸던 겁니다. 그래서 상한가를 갔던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밥 먹고 하는 게 차트 보는 겁니다. 이 세력이 언제 또 얼마나 들어왔는지 맨날 모니터 앞에서 제가 주식을 한 호가라도 잘 사고 팔려고 하는 사람이라서 계속해서 보고 있는 사람이고요. 지금 보시는 세력선도요, 여러분들 제가 제일 높은 확률로 수익을 안겨준 저의 아주 고마운 세력선이에요. 이 세력선을 제가 찾기까지 십 년이 넘게 걸렸습니다. 시행착오가 정말 많았거든요.
제가 처음에는 이제 오백만 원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이제는 이걸로 먹고 자고 다 할 수 있는 이 수익으로 제가 이제 삶을 살 수 있고 앞으로도 살아갈 수 있는 이제 돈을 모아놨어요. 그래서 여기에 근데 제가 안주하지 않고 계속 시황을 보면서 또 공부도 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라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들이 저랑 함께 하시면서 주식을 여러분들 사시더라도 만 원짜리 하나를 사시더라도 잘 사시고 또 잘 파실 수 있게끔 제가 지금 지표에 걸어둔 수식을 걸어둔 이 세력선과 화살표를 중심으로 시장의 흐름을 해석하고 매매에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세력선으로 세력의 숨은 의도를 알아내고요. 이게 이 차트가 터진다라는 것을 알고 여러분들에게도 같이 여러분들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데 몇 분 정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오 분 정도 봤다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보신 그 오 분, 투자하신 오 분이 더 빛을 발할 수 있게 제가 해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려야죠. 저는 유튜버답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영상으로 이렇게 사례와 함께 증명하고 있는데 타점이라는 건요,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려면요, 빠른 대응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매매하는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 제 번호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 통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희 채널에서 종목을 이렇게 종목을 사고 팔 때, 제가 알림 신호 오는 이 종목을 사고 팔 때 한 호가라도 여러분들이 최대한 비싸게 사실 수 있는 이 타점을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알림 신호를 드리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곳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여러분들 잘 사서 최고가에 매도할 수 있게끔 노려볼 수 있습니다. 저는요, 삼백 가지 정도의 매매 기법이 머리에 숙지가 돼 있어요. 이게 과장이 아니라 여러분들 한 가지 한 가지 이제 기법이 정립되다가 보면요, 변형이 나오고요. 이게, 이게 또 이제 가지를 쳐서 삼백 가지 이상 늘어나게 됐는데, 이런 제 기법과 또 이 이제 제가 수식을 걸어둔 저의 세력선과 세력 화살표, 거기다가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마다 세력이 들어오는 종목은요, 세력성 이슈에 대한 세력이 앞으로 어떻게 가고 어떻게 매수 매도하는지에 대한 이 패턴을 알 수 있는 세력 이슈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디에서 세력들이 이슈를 일으켜서 들어올릴지 그 타이밍을 알고 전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세력이 들어올릴 때 같이 사면 우리 같이 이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종합했을 때 교차점처럼 나오는 이 교차가 나오는 이 수익 구간, 요 구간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림 신호를 딱 드릴 거예요. 제가 수식을 걸어두고 몇 번을 테스트를 해봤어요. 다 맞습니다. 지금 얼마 전에도 여러분들 그래서 자이글 같은 경우에도 상한가 가서요, 제가 이십오 퍼센트 평균적으로 여러분들 수익 내실 수 있도록 타점 드렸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님들 저에게 문자 남기신 분들은 다 이십오 퍼센트 정도 익절하시고 나오실 수 있으셨죠. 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저에게 저희 이제 유튜브 채널에 댓글로 이제 감사 인사를 좀 해주시는데, 제가 이 댓글은 사실은 지금 보시다시피 하트도 못 눌러드리고 있고 잘 체크를 못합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 문자로 남겨주셔야 제가 타점을 잘 잡아드릴 수 있고 여러분들에게 이제 답장도 드릴 수 있고 소통을 할 수가 있는 거니까요. 제 번호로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 통 남겨주세요. 그래서 이제 저희 이제 기존 채널이었던 주식정장 채널에서 우리 구독자님들을 만나 뵀었다가 이번에 레드주식TV 채널도 새로 이제 열게 됐어요. 어, 연지 얼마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지금 몇천 분의 이 분들이, 구독자님들이 벌써 이제 구독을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어, 그런데 지금 이 영상을 처음으로 보시는 저의 이제 시청자님들도 계시겠죠. 이제 처음 보시는 분들은 사실상 저에 대한 신뢰가 없으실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신뢰는요, 걱정하지 마세요. 앞으로 제가 계속해서 쌓아드릴 겁니다. 영상도 꾸준히 올리면서 지금 이제 종목 관련해서도 계속해서 제가 타점을 잡아드릴 거고요. 이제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매일 가장 강하게 갈 만한 종목을 또 이렇게 문자로 여러분들에게 또 추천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영상을 딱 오 분 정도 보셨다라고 치면 이미 영상 오 분은 보셨으니까 오 분에서 삼 초, 이제 여러분들이 투자하실 시간은 삼 초면 되겠네요. 그래서 처음 주식 투자를 하신 분들은 지금 어, 얼마를 넣어야 되지? 이제 고민이 되실 거예요. 얼마짜리를 얼마큼 또 사야 되는지. 여러분들 저는요, 처음부터 많이 하라고 절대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딱 만 원부터 시작을 해보세요. 만 원. 이 만 원이요, 여러분들 십만 원, 백만 원, 또 천만 원을 만들어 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쌓아드릴게요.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요. 여러분들 문자 전화 사실 상관없습니다. 연락 주세요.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실행을 반드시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실행하신 이 삼 초, 이 삼 초의 투자로 여러분들은요, 지금 가진 자산의 최소 세 배 이상이 늘어나게 될 거예요. 세 배 이상 불어날 겁니다. 그래서 실행력 딱 삼 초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럼 저 강수정이요, 여러분들 그 부자까지 만들어드리는 그 길을요, 탄탄한 아스팔트 길로 닦아드릴게요. 그래서 어느 시간대든 상관없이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세요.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이 위에 제 전화번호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분석하던 종목 마무리 요점 정리까지 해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들어주세요. 저는 저만의 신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이 동양철관 이번 상황이요, 단순한 흐름이 아닙니다.
화살표와 세력선을 보시면 지금 상당 물량 많이 매집이 된 상황이고요. 그래서 세력들이 하락을 시킨 뒤에 다시금 이 차 매집을 하는 정황이 현재 발견이 된 거예요. 어, 그래서 지금 자리가 단순한 결과가 아니라 전략적 매집의 결과이다. 그래서 세력들이 여러분들 세력 유입과 더불어서 지금 실질적인 수급이 집중되는 이런 신호로 해석되고, 한마디로 세력들이 한 번 더 크게 올려서 한 번 더 먹겠다라는 거죠. 이제 큰 틀에서 지금 차트를 다시 봤을 때는 주가하고 프로그램이 함께 움직였다라는 것, 이제 앞서 이제 말씀을 드렸고, 금액적으로는 지금 삼십육억 원 정도, 약 삼십육억 원 정도의 프로그램이 오버나이트을 했다라는 거. 그래서 어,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주가의 움직임이라든지 세력선 패턴을 지금 보여주는 부분들에 대해서 앞으로 긍정적인 주가의 움직임 분명 나와줄 것으로 보는데요. 종목의 특성상 이 종목이 윗꼬리가 길게 뜨고 상한가 다음 날에는 갭이 뜨는 등의 이런 이제 패턴이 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윗꼬리가 떴을 때, 오늘 같은 이 윗꼬리가 떴을 때는 어떻게 또 잡고 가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도 궁금하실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셔라 라고 말씀드렸죠. 위에 제 전화번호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도움 드릴 거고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짧은 시야로 보시면 이러한 세력의 움직임 알 수 없습니다. 세력선 패턴 잡으실 수 없고요. 그래서 이 부분 여러분들 세력이 들어올릴 때 우리가 한호가라도 같이 꼭 이제 비싸게 팔기로 했잖아요. 이 부분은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레드주식TV 채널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제 전화번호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요. 우리 구독자님이구나라는 걸 알고 세력이 이렇게 들어올릴 때 여러분들에게 타점 제가 잡아드릴 거예요. 네, 현재 구간 지금 동양철관 지금 여러분들 아무래도 지금 구간이 세력의 전략적 매집 이후에 추세 전환 시에는 본격적인 상승 흐름이 나오기 직전으로 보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기회고요. 우리 이 기회 한호가라도 비싸게 팔아야겠죠. 네, 제가 언제 매도하는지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저희 레드주식TV 채널에서 이 동양철관 팔 때 문자로 알림 신호 드릴게요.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혹시 아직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안 계시겠지만 혹시 계시다면 아래 좋아요도 한 번씩 꼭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어서 시청 부탁드리고요. 이제 구독해 주시고 저랑 소통하시면서 끝까지 종목 정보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이 위에 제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 종목을 사고 팔 때 같이 알림 신호 드릴게요. 방법 간단하죠? 네, 저도 전업을 뛰고 있어서 제가 직접 매매를 매일마다 하고 있고요. 제가 계속해서 매매하면서 좋은 방향 잡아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동양철관 여러분들 단기 고점 목표가도 좀 말씀드려야겠죠. 저는 이 종목 이제 곧 천구백 원 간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천오백 원까지 충분히 수익 실현할 만한 종목이다 말씀드렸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lng 관련한 종목이죠. 이제 미국 알래스카 lng 프로젝트 이제 가지고 있는 종목이어서 이거에 관련해서 지금 아시아에 수출하면서 어 요거에 이제 미국이 지속적으로 한국 참여를 원한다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좀 보내고 있어요. 그래서 결국 사업에 참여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좀 보고 있고, 이거에 대해서 오늘 이 말씀드린 동양철관 역시 이, 이 테마에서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어서 지속적인 모니터링이 필요하고요. 이제 사실상 동양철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뉴스가 상당히 중요한 종목입니다. 관련 뉴스 여부에 따라서 하루에도 몇십 퍼센트씩 가격이 변동되거든요. 세력들이 바로 이 뉴스를 이용해요. 세력들이 주가를 올릴 때 여러분들 상승 초입에서 뉴스를 띄우면서 올리죠. 세력의 이 시나리오를 우리가 같이 읽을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차트를 예측할 때 저 같은 경우에는 제 세력선과 세력 화살표, 제 수식을 걸어둔 이런 세력 지표도 너무 중요한데요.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바로 세력 이슈. 제가 너무 중요하니까 뒤에서 좀 더 자세히 좀 설명을 드리겠다라고 했죠. 세력 이슈, 세력 시나리오라고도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 동양철관 관계자에게 앞으로 나올 동양철관만의 개별적인 세력 이슈에 대해서 받아왔습니다. 제 정보랑 인맥을 총동원해서 지금 동양철관의 세력들의 목적과 의도를 알아내는데 성공한 거예요. 정보 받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여러분들 자금 규모가 상당히 큽니다. 이제 여러분들 여기서 중요한 거 이 동양철관의 개별적인 세력 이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요, 이 개별적인 거 상당히 중요한 이유가요, 세력이 이 개별 이슈로 다시금 들어올릴 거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두 번째 상승에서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손실 중이시거나 수익이 잘리신 분들 제 얘기 집중해서 끝까지 들어주셔야 됩니다. 이제 지금 세력들한테 다시는 속으시면 안 되는 상황인 거예요. 자, 세력들이 어떻게 한다고요? 주가 올라갈 때 뉴스를 띄우면서 상승 초입에서 세력들이 혼자 올리고요. 개미들에게 물량 넘기는 작전을 진행합니다. 이렇게 털어버리죠. 그래서 본격적으로 세력들이 이 주가를 올릴 때 이 터트린 호재 기사가 언제 발표가 나는 건지 그걸 알면 되고요. 그리고 이후에 세력의 매도, 이 매도 시나리오가 차트적으로 어떻게 풀어나갈지 미리 예측할 줄 안다면 이제 우리가 이렇게 개미털기에서 당하지 않고 같이 들어갔다가 세력과 같이 들어갔다가 같이 먹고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제 수식을 건 세력선과 세력 화살표로 이제 차트를 풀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인맥을 총동원해서 받은 이 개별적인 세력 이슈까지 같이 적용하니까 이 구간이 이 교차점에 교차하듯이 수익 구간이 딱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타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 드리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어, 여러분들 제가 앞서 뉴스를 이용한다라고 말씀드렸더니 어, 그러면 이전에 나왔던 이 굵직굵직한 뉴스들 신경 쓰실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미 그런 뉴스들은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차트적으로 다 반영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앞으로는 효력 없어요. 자, 그러면 앞으로 필요한 뉴스는 뭐냐?
앞으로 새로 나올 이 굵직굵직했던 뉴스였든 아니든 어, 새로 나올, 이 새로 변이돼서 새로 나올 이 뉴스 중에서 가장 강하게 갈 만한 뉴스를 세력들이 이용해서 다시 들어 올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 해당 이슈가 발표나면요, 상한가에 상한가 저는 최소 두 번 이상 갈 걸로 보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남는 돈이라도 살리겠다 싶으신 분들이 분명 계실 텐데요. 제가 뭐 이걸 이 종목을 사라 마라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 나중에 이 뉴스가 나고 나서 뉴스가 딱 발표가 났을 때 이거를 아, 그때 미리 알았더라면 하시고 후회하실까봐 제가 미리 이 뉴스를 접하고 바로 타점을 잡자마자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사실 여러분들이 피같이 번 돈을 이 특정 세력들이 가져간다는 게 너무 열받더라고요. 짜증나기도 하고. 그래서 피해자가 계속 나오는 게 너무 보기가 안 좋습니다. 제 옛날 생각도 나고요. 그래서 제가 진심으로 도와드리고 싶어서 드리는 정보니까요. 여러분들이 내용 보시고 괜찮았다 싶으시면 영상만 꾸준히만 챙겨만 봐주셔도 전 그걸로 충분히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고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저에게 이제 문자를 늘 받아보시고 제 구독자님들은 잘 아시겠지만 지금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스스로 정보를 받아보시고 꼭 검증을 해보시라고 추천드려요. 제가 이 해당 정보를 굉장히 어렵게 구했지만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전부 다 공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예전에는 사실 제가 유튜브에도 이걸 그냥 올려버렸어요. 그런데 제 구독자님들이 보시겠거니 하고 올렸는데 이걸 유료화해서 팔아버리시는 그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제가 너무 허무해서 이제는 제 번호를 오픈을 하게 됐습니다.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여러분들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어, 문자 남기신 분들 한해서 우리 구독자이겠거니 생각하고 함께 이 정보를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저희 이제 이 레드주식TV 채널은요, 제가 기존 채널에서 이제 이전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지금 거의 이제 빠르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 분 넘게 구독을 해주셨어요. 이제 이천 분에 달해가는데 여러분들 지금 구독을 눌러주시면 이 이천 분의 한 분이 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빠르게 이제 여러분들 구독해주신 만큼 너무나 감사해서요. 제가 이렇게 정보를 계속해서 기쁜 마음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신청하는 방법은 너무나 간단하죠. 저희 레드주식TV 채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문자 남겨놓으시면요, 제가 실시간으로 이제 보내드릴 거고 정보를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이 정보 받고 좀 급하게 또 타점도 잡고 하느라고 빠르게 조금 영상을 만들어서 좀 올렸습니다. 그래서 두서없이 말했을 수는 있는데요. 연락 주시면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직접 수식을 걸어서 만든 제 세력선과 그리고 세력 화살표, 그리고 또 제 인맥을 총동원해서 받은 이 세력 이슈, 제 세력 시나리오죠. 이 세력 이슈까지 같이 적용해서 제가 이 수익 구간이 딱 교차하듯이 교차한 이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함께 공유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이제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타점을 공유 드릴 거고요. 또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매일마다 여러분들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수익 나와줄 종목을 또 매일마다 선정해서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그것 또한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문자 한 통 남기셔서 그렇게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자, 동양철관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이 종목 이제 곧 천구백 원 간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자, 제가 이천오백 원 말씀드렸는데 세력 이슈로 차트 풀이해서 상한가에 상한가 먹고 이천오백 원대 목표로 수익을 내셔야 되는 종목입니다. 이 부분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저희 채널 구독 후에 제 번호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무료니까 모두 다 받아가시면 좋겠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저는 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올게요.